안녕하십니까. 어, 버마 목장 고승혁입니다. 어, 제가 말주변이 없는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간증을 하기 위해 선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시간 어, 목장에서 보고 느낀 것을 그리고 또 저의 변화에 대해서 몇 가지 나누고자 합니다. 저에게 목장은 정말 특별합니다. 첫 번째로 저에게 목장은 가족이고 선생님이었습니다. 제가 어, 결혼하기 전부터 버마 목장에서 신앙생활을 해오고 있습니다. 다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저는 이분들을 목장이 아니라면 밖에서 마주칠 일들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직업도 다르고 연령대도 다르고 심지어 사는 곳도 거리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홀로 유학, 생활하는 유학생이니 말이지요. 그런 저를 목장에서는 환영해 주시고 잘 보살펴 주셨습니다. 지금은 한 분 한 분이 소중한 가족입니다. 제가 여섯 살, 일곱 살 때쯤 저희 부모님은 성격 차이로 헤어지셨고 저는 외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특별한 추억이나 생각 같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에는 친구들이 가족여행을 가거나 친척집에 놀러 간다거나 아빠와 목욕탕을 같이 간다고 하면 부러운, 부러운 적도 있었습니다. 저는 항상 친구들과 어울렸습니다. 가족들이 외식을 한 적도 한 번도 없습니다. 오랜 시간을 그렇게 지내서 그런지 부러움은 무뎌져 가고 내 상황은 다르니 당연하다 생각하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얘기일지는 모르지만 가끔은 가족에 대해서 아는 것 없는 제가 과연 결혼을 잘 할 수 있을까? 남편으로, 아버지로 노릇은 잘 할 수 있을까? 생각하고는 하였습니다. 그런데 보시는 대로 지금은 어, 여우 같은 마누라와 토끼 같은 두 아들과 <laughs> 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 나이가 같아 싸우기도 많이 싸웠고 목장도 혼자 나가고 있었습니다. 브이아이피였던 아내도 목장 식구들을 통해 변하고 지금은 너무나 열심히 목장 생활을, 직장 생활을, 교회 사역을, 육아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은 다 목장 식구들에게서 보고 배운 것대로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금요일에 한 번, 주일에 한 번, 교회에서 한 번 만나는 식구들이지만 제가 알지 못했던, 경험하지 못했던 많은 역할들을 보여주셨습니다. 가족에 대해 알지 못했던 많은 부분을 삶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아내를 대하는 태도와 아이들을 대하는 상황들을 말이죠. 이해를 못한 부분도 많았지만 지금은 공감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아내와 연애 기간 동안에는 코칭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브이아이피였던 아내를 목자 목녀님께 처음으로 소개하던 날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저녁을 함께 하려고 식당에서 만났는데 모두들 긴장하셔서 식사는 제대로 못하고 식당을 나와 목자님 집으로 가서 목자님이 만들어주신 파니니 샌드위치를 더 맛있게 양껏 먹고 커피를 마시고 어, 이야기를 나누고 밤 산책을 한, 함께한 기억이 있습니다. 목자 목녀님 이렇게 저의 아버지 어머니 역할도 해주셨습니다. 저희 목자님 목녀님은 아직도 인고 부부십니다. 목자님은 언제나 목녀님을 위해 아침을 준비해 주시고 목장 시간에는 목과 어깨를 안마해 주시고 또 옆에 앉으시라고 자주 하십니다.
처음엔 이런 행동들이 닭살이 돋았지만 어느새 저도 조금씩이나마 흉내내고 있는 걸 알게 됐습니다. 아침에 아내를 위해 아침 대용 스무디를 만들어주고 옆에 있을 때에는 가끔 목도 주물러주곤 합니다. 가랑비에 옷이 흠뻑 젖는다고 하지요. 어느새 저도 그렇게 되고 있었습니다. 요즘은 집에서 아내와 아이들이 큰 소리로 웃음꽃을 피우는 모습을 보면 가장 행-, 행복합니다. 이 세상에 천국이 있다면 여기구나 싶습니다. 이렇듯 목장은 저에게 삶을 하-, 사-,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가족이 되어주시고 인생의 선생님이 되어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목장은 저에게 평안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불안함도 많았습니다. 유학생들이 다들 그렇듯 저도 일을 해야 했고 돈을 벌어서 학비를 내야 했고 생활비를 조달해야 하는 상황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금요일 목장 예배 시간이면 맛있는 식사를 하고 일주일의 삶을 나누고 기도 제목을 나눔으로 다시 한번 영적으로 육적으로 힘을 충전하고 일주일을 맞설 용기를 갖는 시간이었습니다. 가족이 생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주일을 세상에서 이리저리 부딪히고 나서 금요일 목장이 오면 여전히 맛있는 식사를 하고 각자의 삶을 나눔으로써 힘들었던 것이 치유가 되고 에너지도 충전이 됩니다. 저희 목장은 연수 오시는 의사 선생님이 가정이 많은 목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매 일 년에서 삼 년마다 연수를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가족들이 있었고 또다시 연수를 와서 만나는 새로운 가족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팬데믹을 시작으로 연수가 줄어드니 지금은 이곳에서 생활하는 가족들만 남아 있습니다. 변화와 새로운 분위기가 느리게 생기는 시간들 지나면서 목장 목장님도 많이 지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저는 저를 보더라도 지난주 설교 말씀처럼 오랜 시간 목장 생활을 해왔지만 아직 젖을 찾는 아이 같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에 참 용기가 안 났었습니다. 항상 무언가가 부족하다는 생각을 해왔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렇게 많이 보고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못하는 제가 부끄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장 목장님께서 너무, 뭐, 너무 답답하시겠다라고 생각을 해본 적도 있습니다. 두 분은 육체적으로도 힘든 시간을 보내시면서도 한 번도 목장을 멈추고 멈추지 않고 하고 계십니다. 한편으로는 무엇 때문에 저렇게까지 하실까 생각도 해보았지만 답은 성경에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두 분은 항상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멈추지 않고 달리고 계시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하나하나 모습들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루에도 몇 번이나 오르락내리락하는 제 마음과는 다르게 말입니다. 회사에서 집에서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에서 제 마음은 파도를 탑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하면 안 됐었는데 하고 후회로 끝납니다. 제 욕심이 과한 탓일 것입니다. 두 분께서 묵묵히 그리고 변함없이 보여주신 신앙생활이 저로 하여금 평안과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도의 힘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직업상 출장이 많습니다. 최근 사, 오 년간은 특히나 많았던 기간입니다. 그렇지만 목장 식구들의 기도 덕분에 외지에서 사고 한번 나지 않고 타이어 문제도 생기지 않고 출장을 말, 잘 마치고 돌아오곤 했습니다. 낯선 곳에서 그리고 궂은 날씨 가운데서 한 번도 사고 나지 않고 다녔던 출장은 목장 식구들의 기도의 힘으로 응답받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다 보니 목장 생활을 통해 이제는 두려움보다는 평안이 더 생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도 없다면 거짓말이겠지만 이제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은 많이 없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이루어진 것들은 제가 계획한 것들도 아니고 계획을 한다 해도 이룰 수 없었을 것입니다. 얼마 전 본 영상 하나가 생각이 납니다. 두 사람이 대화 중이었는데 A가 B에게 질문을 하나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간결하면서도 강력한 기도가 무엇이겠느냐고 말입니다. B는 잘 모르겠다는 듯이 고개만 갸우뚱합니다. A의 대답은 God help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 모든 것을 아시기에 우리가, 우리는 하나님 도와주세요만 한다고 한다면 된다고 합니다. 어려울 때마다 항상 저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만약 나에게 목장이 없었다면 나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생각해보지만 상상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금요일 저녁은 저에게 그리고 우리 가족에게는 예배 시간이고 쉼터이고 삶의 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목자 목녀님 그리고 목장 식구들께 감사드리고 특별히 또, 어, 한국으로 돌아가신 목장 식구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두서없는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